뭐야? <laughs> 트림 뭐하냐? 아, 원래 전판이 흐름을 가져온 거였는데 전판에 져버려가지고. 뭐야? 아, 리얼 진짜 미치겠네 얘네. 왜 그러냐? 아, 피들 왜 던져? Top 개망했네. 아니, 트림 벌써 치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깝깝하구만. 그걸 왜 맞아 또. 나이스. 좋아, 아주 좋아 에코. 아, 나이스. 이거 라인 다 박았다. 뭐야? 아, 가자. 제발 이기자. 제발 이기자고. 얘 너무 빡세. 피들이 2대 싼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데. 아, 대놓고 쳐 죽으셔가지고 두 번이나. 이게 와드긴 한데. 오, 쉣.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어우, 개 아파.
흔들리지 말아요.
그거 맞냐?
이쪽으로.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흔들리지
아, 이거 뭐야? 아, 제발. 나이스! 하... 존나 왔다리 갔다리 하네, 이놈 새끼. 그만 좀 팔딱팔딱 뛰어라, 이 새끼야. 협곡 전력 먹었네. 이거 top으로 돌릴라 그러네. 나도 top으로 간다 이거. 와, 탈론궁 대박! 나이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라스리안 온드.
너무 좋고. 뭐야, top. 이제 개발은 해? 아, 이거 나쁘지 않아. 이 판 이길 것 같아, 느낌이 지금.
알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라스리안 온드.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 이거 나 죽는.
사 엘레사 티리비.
나이스. 소라카 잘 잘랐고.
집중하세요.
아칼리 오거든?
악당을 퇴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되시지
아칼리 여기 있고.
가엘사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우린 반드시
나쁘지 않아, 이렇게 되면. 야, 나, 뭐야? 아, 뭐야! 아니, 타워그로가. 아, 에반데?
흔들리지
오지 마, 이 새끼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야, 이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나이스. 이거는, 뭘 갈까? 그냥, 그림자 가자. 그림자 가서 슬로우 줘가지고, 칼리 슬로우 더 줘야지, 이거. 일단 내려가는 중.
아이오니아가 변
일단 계속 달려가는 중.
사 엘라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 이거 날 보잖아. 날 보잖아. 하...
나이스. 요거 봐줘야 돼, 요거 봐줘야 돼. 탈로나. 나이스. 잘 피했다 이거. 살았다. 향도 주고. 아, 존나 안 봐주네 이거. 아, 진짜로. 그래도 이거 개이득인데 이러면? 아, 근데 이제 존나 혼자 한다 게임. 지알필 너무 좋은데? 뭐야? <laughs> 트림 뭐하냐? 사용 먹고 끝내자고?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칼리는 만만한 게 나야 지금. 내가 만만해가지고 나 잡으려고 오는 거 봐 저거. 만만한 게 나지 그냥 아주.
가엔나 키리비.
평. 나이스. 나 왜 죽냐? 그냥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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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아, 이게 패승패승까지 갔네 이제. 아, 제발.